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마트논어 학이편 제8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자왈 군자 부중 즉 불위, 학즉 불고, 주충신, 무부력이자, 과즉 물탄계, 이렇게 몇 가지 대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군자 부중즉 불위, 학즉 불고, 주충신, 무부력이자, 과즉 불탄계, 이렇게 5개로 끊거나 아니면은 군자 부중즉 불위, 학즉 불고까지 붙여서 해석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은 4가지 대문으로 나누어진다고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이 언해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봅시다. 자 가라사대 군자 중치 아니하면 위치 아니하나니 학하면 고치 못하느니라. 충신을 주로 하며, 충신을 주로 하며, 기만 갖지 못한 이를 우치 말 것이니라. 과어든 개함을 탄치 말지니라. 이렇게 그 한자를 그대로 넣어서 언해를, 언해는 우리 우리말로 해석했다 그 말이에요. 언자는 우리말을 말하는 겁니다. 옛날에는 우리말을 언문이라, 암클이라고까지 했어요. 그리고 이 중국말, 이 한문을 진서라, 진짜 진짜 그런 한문이고, 우리말은 언문, 그 좀 낮은 그런 글이다, 이렇게 비하했던 겁니다. 자, 가라사대 군자가 이건 이 가하는 토예요. 이 하는 자, 이. 군자가 중치, 무겁다 말이지. 아주 묵직하게, 좀 신중하게 행동하지 아니하면 위치 아니하다. 위치한다는 말은 위험이 없다 그 말이죠. 그러니 학치 못하느니라, 학치 못하느니라, 학치 못하느니라.
여기서 빠졌네. 학하면 고치 못하느니라. 이게 자꾸 실수를 하네 그래야. 학하면 고치 못하느니라. 충신으로 주하며, 기만 충신으로 주었나. 충과 신으로 위주로 한다. 주장을 삼는다. 그걸 중요하게 여기고 그걸 모토로 살아간다. 그 말이죠. 다음 기만, 자기만 갖지 못한 일을 우치 말 것이다 하는, 우는 여기서 벗을 삼다 하는 동사가 됐죠. 벗으로 삼지 말 것이요. 또 과즉, 잘못이어든 과어든 잘못이 있었거든 그 말이야. 잘못이 있었거든 개함을 고침을 탄치 말지니라. 탄자는 꺼린다. 꺼린단 말이죠. 마음 내켜 하지 않는 거야. 좀 기분 나빠한단 말이지. 꺼리지 말고 바로 고쳐버리라 그런 말이. 그러니까 이 언에는 그 한자를 그냥 넣어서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 말이죠. 여기서 군자 부중즉 했단 말이죠. 여기서 군자란 뭐냐? 군자란 두 가지 뜻이 있다고 그랬죠. 예. 벼슬을 하고 있는 사람, 벼슬을 하고 있는 사람, 유위자. 예. 지금으로 말하면 공무원들이 군자죠. 벼슬을 하고 있는 사람, 벼슬자리가 있는 사람, 응? 있는 사람. 그런데 나중에는 이 덕이 있는 사람을 또 군자라고 그래요. 덕이 있는 사람. 벼슬자리는 없지만은 인격적으로 아주 훌륭한 덕을 갖춘 사람도 군자라고 그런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는 두 가지 다 포함한다고 할 수 있어요. 두 가지 다 포함한단 말이에요. 덕이 있는 사람도 그래야 하고 벼슬자리에 있는 사람도 그래야 한다 그거예요. 벼슬자리에 있는 사람이 경거망동으로 경솔하게 하면은 위험이 쓰겠어요? 전혀 그 권위가 안 쓰겠지. 예? 예, 그러니까 벼슬자리에 있는 사람도 그 아주 근엄하게 생활을 해야 한다 그 말이에요. 음? 예, 중후하게 생활을 해야 돼. 그러면 위험이 없어진다. 예? 위험이 없다. 또는 그 권위가 서지 않는다 그 말이야. 근데 여기서 지금 즉자는 뭐뭐 하면 하는 가정이나 결과를 나타내는 즉이에요. 가정이나 결과를 나타내. 부중하다고 가정하면 불유하게 된다 그 말이지. 그런데 여기서는 학은 배우면 고루하지 않게 된다. 이때 고루하다. 이 루자를 고루하다로 새긴단 말이죠. 고루하다. 배우면 고루하지 않게 된다. 그럴 때는 이게 뭐 뭐 하면이 되는 거예요. 지금 군자가 부중이면 불의해. 그런데 그러지만은 거기서 이제 자꾸 더 배워나가면, 좀 부중했다 하더라도, 그래서 지금 권위가 좀 떨어졌다 하더라도 여기서 자꾸 배워나가서 고쳐나가면 이 고루한 것은 면하게 된다 하는, 그런 새김이 될 수 있어요. 또 하나는 여기서 이 권위가 없다 이게야. 위험이 없어 전혀. 그런데 그래서 이런 사람은 배워도 뭐 뭐 해도 배워도 이게 견고하지 못하다 이게야. 이때는 견고하다, 튼튼하다. 이 두 가지 해석이 나누어지는 거예요. 에? 학즉 불고에서 이게 아주 중요한 대목이에요. 이 부중이면 불의하지만은 그래도 배우면, 이 고루한 것은 면하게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할 경우가 있고, 배워봤자 이런 상태로 배워보았자 견고하지 못해. 예? 크게 더 나아지지 못한다 그 말이지. 이렇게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한 대목이에요. 학즉 불고. 다음은 이제 어떻게 뭘 모토로 해서 살아야 할 것이냐, 뭘 모토로 살 것이냐, 뭘 모토로 살 것이냐. 충과 신을 모토로 해서 살아야 한다. 충과 신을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해서 살아가야 한다. 공무원이 됐든, 공무원 아니고 인격을 닦아가는 그런 덕을 갖추려고 하는 사람이 됐든, 중요한 건 자기의 있는 힘을 다해서 생활하는 거, 충. 또 하나 남과의 사귐에 있어서 믿음이 있는 거, 충과 신을 위주로 한다, 주로 한다. 이렇게 새기는 경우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새깁니다. 그런데 이 주를 주인 삼는다, 주인으로 삼는다, 이렇게 새기는 사람도 있다 이게야. 내가 이제 어디 타관에 가서 다른 사람 집에 머물게 될 때, 쉽게 말하면 하숙을 한다고 할 때, 그 하숙집 주인이 충성스럽고 신의로운 사람을 주인으로 삼아야 한다. 뭐 이렇게 새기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상당히 재밌는 새김이에요. 다른 말로 또 새기면은 자기 후견인을 삼을 때, 나를 뒤에서 뒷받침해 줄 사람을 정할 때, 권력이나 있고 말이야, 그 돈이나 많고 헌데도 뭐 인격적으로는 시원찮은 사람, 이런 사람을 주인 삼아서는 안 되고, 돈이 좀 적고 권력도 좀, 지위도 좀 낮다고 하더라도 마음 씀씀이나 인격이 충성스럽고 신의로운 사람을 주인 삼아야 한다. 요것은 요 뒤에 것과 연결시키면 그게 맞는 해석이 될 수도 있어요. 충성스럽고 신의로운 것을, 그런 덕목을, 그런 기준을 주로 중요한 걸 모토로 삼고 생활을 해야 한다. 이게 일반적인 해석이야. 그러나 여기서 친구 삼지 말라 하는 말이 있는 걸과 연결을 시킨다면 충신한 사람을 주인 삼아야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재밌는 해석이 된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은 이제 무부력이자. 이게 이제 상당히 논란이 되는 대목입니다. 여기서 우는 친구 삼다, 벗으로 삼다 하는 동사로 쓴 거예요. 벗이라고는 명사가 아니고 벗으로 삼는다, 사귄다 하는 말로 쓰인 거예요. 무자는 뭐뭐 하지 말아라 하는 말무자하고 같이 쓰인 거고, 친구 삼지 말아라. 누구를? 부력이자, 나와 같지 못한 사람, 나만 같지 못한 사람. 여기서 그러니까 나만 못한 사람은 친구로 삼지 말라 그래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 반에 20명짜리 반인데, 저 이 20등짜리는 친구 삼을 놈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가 되잖아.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대목이라고. 예? 문제가 돼. 그래, 여기서 자기만 갖지 못하다, 나만 뭐 여러 가지가 다 떨어진다, 이렇게 볼 것이 아니고 나와 같지 않은 사람, 이 해석이 아주 좋은 해석 같아요. 나하고 가는 길이 달라. 응? 나는 이 길로 가려고 그러는데 저 사람은 저 길로 가는 사람이야. 그런 사람하고는 친구 삼지 말라 그 말이야. 응? 그러면 나하고 길이 다른 사람하고 친구 삼아봤자 그 친구 되지도 않고 싸움만 일어난다 이 말이지. 응? 그래서 나만 같지 못하다고 하지 말고 나와 같지 않다. 나와 가는 길이 같지 않은 사람과는 친구 삼지 말아라. 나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다음에 이제 과증물탄계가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는데, 응? 내가 행동을 하다가, 응? 생활을 하다가 잘못을 저지를 수 있다 그거야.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을 저지를 수 있는 동물입니다. 사람은 잘못을 하게 돼 있는 존재예요. 완전 무결하지 못하니까 잘못을 저지를 수 있다 그 말이야. 그때 그렇게 잘못했으면, 그랬으면 곧 가정 접속사야. 물탄계, 물 뭐뭐 하지 말아라. 탄, 꺼리지 말아라. 무엇을 고치는 것을 꺼리지 말아라. 착착 고쳐버리라 그 말이지. 내가 잘못했다? 이걸 알았으면 바로 고쳐버려라 그게. 뭉기적 뭉기적 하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 여기서는 군자 부중즉 불의, 학즉 불고, 주충신, 무불역이자, 과즉 물탄계, 이렇게 몇 가지 공부해야 할 대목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 이것을 합쳐서 해석을 해보면 이리 된다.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가 중후하지 않으면 위험이 없다. 그래서 배웠다고 해도 견고하지 못하다. 이게 하나의 해석이야. 배웠다고 해도 견고하지 못하다. 그런데 중후하지 않으면 위험이 없다. 그러지만 배우면 고루하지 않게 된다. 이런 두 가지 해석이 있다고 그랬어요. 여기, 여기, 여기 두 가지 해석이 있다. 이게. 그리고 충신을 주로 한다. 충성과 신의를 위주로 생활을 하고, 자기만 못한 자를 친구로 삼지 말고, 이것을 자기만 못한 자라고 말고 자기와 길이 다른 사람과는 친구를 삼지 말고, 또 잘못을 저질렀으면 그걸 고치는 것을 꺼리지 말아라. 이런 몇 가지 당부가 들어있는, 생활을 하는데 이렇게 해라 하는 가르침이 들어있는 대목이에요. 이상으로 제 8장 강의를 마치고 다음.